이 와중에 우리는 친중국가처럼 가고 있어요. 왜 그러냐? 지금 민주당 쪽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 포트폴리오의 유연화를 위해서 금을 매집하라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근데 사실 현재 금 보유량을 확대하는 건 결국 간접적으로 친중 어떤 세력이다라는 걸 내보이는 신호이기도 하기 때문에 사실상 미국 입장에서 좋진 않죠. 왜 그러냐? 지금 전 세계에서 금을 사들이는 대부분의 국가들이 거의 다 친중 국가들이거든요. 안녕하세요, 김피비입니다. 원화 가치 붕괴, 다음은 달러 붕괴라는 주제로 오늘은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 자, 우리나라 지금 환율이 이제 지금 좀 있으면 1,600원을 찍게 생겼어요. 지금 이제 환율이 거의 지금 전고점까지 수준까지 올라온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이브리드 화폐 전쟁이 전 세계에서 이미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 흐름을 읽지 못하시면은 절대 경제적 자유에 가까워지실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뉴스 기사에서 이렇게 나오죠. 원화의 실질 가치가 금융위기 이후에 최저점이다. 그러니까 실제로 원화의 가치가 박살이 나고 있다라는 게 통계적으로나 데이터적으로도 확인이 되는데, 우리나라의 통화 가치가 전 세계에서 1위입니다. 경제가 박살나는 국가들이 우리나라보다도 많은데 우리나라 원화 가치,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제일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왜 그러냐? 우리나라의 신뢰도와 국격이 점점 떨어지고 있거든요. 원화값이 곤두박질 치는 이유, 신뢰도입니다. 신뢰도. 결국 이 국가가 신뢰할 수 있으면은 원화 가치가 지켜지는 거고 국격이 지켜지는 거고, 국격 떨어지고 신뢰 떨어지면은 이제 화폐 가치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이제 원화 가치가 실시간으로 박살나고 있는데 이 상황에 달러도 사실은 장기적으로 이미 흔들리고 있어서 이 부분도 우리가 좀 알고 가야 됩니다. 일단 요게 이제 지난 반세기 동안의 국룰이었는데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은 외환 보유액을 미국 국채나 달러 같은 것들로 보유한다. 왜 그러냐? 미국의 자산을 보유함으로써 너네는 마치 이제 전 세계에 이제 있는 어떤 중앙은행들이 미국 국채나 미국의 달러를 갖고 있다라는 거는 결국은 미국이 전 세계 은행, 은행장, 뭐 내지는 어떤 전 세계의 어떤 패권 이런 것들을 쥐고 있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이 룰이 깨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 기축통화의 패권을 잃게 됩니다. 아무도 달러를 안 쓰고 아무도 달러에 투자를 안 하는데 어떻게 기축통화가 유지가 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지금 현재 세계 외환 보유고에서 달러의 비중을 보게 되면은 67% 수준에서 57% 수준까지 10년 만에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이제 옛날에는 달러를 외환 보유고로 기본으로 갖고 가는 게 이제 정설이었는데 이제는 이 달러의 비중을 점점 낮추고 있다라는 거예요, 국가들이. 근데 이거를 뭘로 바꾸고 있냐? 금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일단 굉장히 지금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제는 전 세계에서 미국채가 차지하는 비중보다 외환보유고에서 이제는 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더 높아졌어요. 미국채가 전 세계 외환보유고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23%인데 금이 24%로 이미 세계 각국 중앙은행이 금으로 미국채를 대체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거는 달러의 패권에는 어마어마하게 큰 위협이 되는 거고, 그래서 트럼프가 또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걸로 지금 달러 패권을 다시 잡으려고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와중에 이제 지금 금에 돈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금값이 굉장히 많이 뛰고 있죠. 진짜 그냥 뭐 알트코인처럼 이렇게 추세로 뛰고 있는데 이 와중에 금이 이제 2배, 3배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금광주, 금광 관련된 주식이나 금 관련주들은 막 10배씩 올라가고 이런 일들까지 벌어졌었어요. 근데 사실은 이 정도로 이제 금이 올라가고 있는 게 사실은 이례적인 수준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금값이 이렇게 빨리빨리 오르는 걸 여러분들이 보신 적 있으세요? 살면서? 거의 없으실 겁니다.
금값은 이렇게 가파르게 올랐던 적이 딱 이제 지난 거의 한 50년 동안 두 번 있는데, 1970년 이제 그 닉슨 쇼크 때, 그 다음에 2000년 닷컴 버블 이후로 주식시장이 붕괴되고 나서 주식시장에 있었던 이제 그 버블 자금들이 다 금 쪽으로 쏠려 들어왔을 때, 요 두 가지 케이스인데 지금도 그때처럼 대세 상승장 랠리처럼 이렇게 지금 금이 상승하고 있죠. 근데 지금 전 세계에서 이제 금을 연간 1000톤씩 지금 매입하고 있어요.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근데 이게 1970년 금이 24배 상승했었던, 10년 동안 24배 상승했었던 1970년대랑 지금이랑 상황이 똑같습니다. 그때 이래로 가장 이제 금 매입량이 압도적인 수준을 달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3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수준의 사이클로 지금 상승 추세가 시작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금을 도대체 누가 사니까 지금 올라가는 걸 텐데 누가 샀길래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걸까요? 자, 참고로 금은 현재 기준으로 시총이 4경 원 정도 됩니다. 금값이 올랐기 때문에 4경 원 정도 되는 거지, 아무리 그래도 이제 뭐 적었을 때에도 2, 3경 원은 됐겠죠. 그러니까 시총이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이 정도의 어떤 규모의 4경 원짜리 자산 시장을 밀어 올리려고 한다면 어마어마한 자금 능력을 갖고 있는 세력이 붙어야겠죠. 누굴까요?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 인민은행이 10개월 연속으로 금을 매입해서 보유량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라고 하는데, 중국이 지금 이례적으로 금을 굉장히 많이 사들이고 있어요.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 월가에서 최근에 충격적인 데이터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중국의 인민은행이 올해 10월까지 올해 내내 25톤 정도의 금을 샀다라고 하는데, 실제 월가의 이제 골드만삭스의 추정치는 180톤에서 320톤이에요. 즉 거의 10배에서 한 뭐 14배 이 정도에 달하는 금을 더 많이 샀는데도 불구하고 25톤밖에 안 샀다고 거짓말을 쳤다라는 거예요, 중국에서. 즉 몰래 금을 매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이유로 인해서. 그러니까 중국이 뭔가 꿍꿍이가 있으니까 지금 금을 예를 들어서 10톤을 샀는데 사실 10톤을 샀다고 얘기하는데 사실상 100톤에서 200톤을 샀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금을 매집하고 있는 걸 숨기고 있을 거란 말이죠. 골드만삭스 글로벌 투자 리서치는 자금 흐름이나 가격 변동 그리고 기관의 주문 패턴 같은 것들을 기반으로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량을 추정하는 이런 이제 독자적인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데, 요 모델로 기반으로 추정을 해봤을 때 영국 수출 데이터나 SG 데이터 이런 다양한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리서치 펌들의 어떤 데이터들 통계로 봤을 때도 중국이 지금 금을 10을 사고 있는데 1에서 2 정도만 사는 것처럼 거짓말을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몰래 지금 이제 중국이 금을 사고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중앙은행이 금을 사게 되면 IMF에 의무적으로 보고해야 되지만, 사실은 중국의 공상은행이나 뭐 이런 이제 국영은행들이나 아니면 뭐 뱅크 오브 차이나 이런 이제 중국의 어떤 일반 은행들 있죠. 우리나라로 치면 국민, 신한, 하나, 우리 농협 이런 은행들이 사실상 중국이 국영으로 소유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이제 중국 은행들 같은 경우는 금을 아무리 많이 사들여도 절대 IMF 쪽에 보고할 의무가 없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은행들이 다 그냥 사실 국영은행이거든요. 중국에서 가장 큰 은행 4개가 전부 다 국영은행이에요. 즉 얘네들은 다 공산당 소유입니다, 사실상. 근데 국영은행이나 중국투자공사나 이제 중국 국내에서 생산되는 금의 어떤 보유량 같은 것들은 보고 의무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것들을 회피해서 지금 중국이 금을 엄청나게 많이 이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중국이 사실은 스위스나 영국의 수출 통계를 보면은 중국이 자기네들이 금을 얼마나 많이 사는지는 감추지만 사실 스위스나 영국 같은 데서 이제 금이 빠져나가는 추이를 보게 되면은 결국 누군가가 많이 사고 있으니까 빠져나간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중국이 수입 기록을 아무리 속여도 스위스나 영국 쪽에서 금이 수출 기록 이제 남는 거를 조작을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중국이 지금 이제 금을 몰래 매집하고 있는 것들이 어느 정도 추적이 되는데 지금 어마어마한 양을 사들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훨씬 더 많은 금을 매집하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 이걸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금을 매수하고 있는 주도 세력들이 어디냐면 중국, 러시아, 터키, 인도, 그다음에 폴란드, 사우디나 이런 중동 국가들, 그다음에 아제르바이잔이나 카자흐스탄, 캄보디아 같은 대부분이 다 친중 국가입니다. 친중 국가들 위주로 금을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는데 그럼 대체 왜 이럴까가 중요한 거겠죠. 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발발이 언제는 일어났죠? 2022년에 일어났습니다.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발발 직후에 러시아 중앙은행 소유의 해외 자산 약 480조 원이 다 묶여버렸습니다. 왜냐? 친미 국가들이나 이제 유럽 국가들 이런 이제 서방 세력들이 러시아의 자산을 동결해버렸어요. 우크라이나 편을 들으면서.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 좀 억울하죠. 아무리 그래도 왜 내 재산을 동결하냐. 그래서 사실은 2022년에 그런 사태가 있고서부터 이 직후부터 친중 세력들이 금을 매집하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거 굉장히 이제 청천벽력 같은 일이거든요. 설마 이걸 묶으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이걸 묶어버리니까 지금 러시아 경제가 지금 박살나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이나 다른 친중 국가들이 이걸 보고서 와, 우리도 러시아 꼴 나기 전에 달러를 더 이상 그만 쓰자, 우리만의 독자적인 통화를 만들자. 그렇게 해서 브릭스에서 지금 이제 금기반 통화를 만들고 있거든요. 친중 세력들한테는 이렇게 이제 금융 자산을 동결하는 게 굉장히 큰 약점이기 때문에 함부로 뭔가 이제 자기네들이 미국한테 대항할 수가 없는 이런 이제 단점이 있는데, 이런 것들 때문에 아예 달러 패권에서 달러 패권에 도전하고 달러에서 이탈하려는 흐름이 친중 국가들 사이에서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달러랑 이제 미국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은 결국 미국의 통제권 안에 들어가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근데 금은 어떠냐? 미국이 통제가 불가능한 영역이에요. 미국이 사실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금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이긴 하지만 나머지 국가들이 금을 싹 다 쓸어 담은 다음에 금 기반 통화를 만들어버리고 얘네들끼리 거래를 하게 된다. 그리고 그 다음에 미국을 배척한다. 그렇게 되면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미국 입장에서는 생기게 되는 거죠. 최근에 이제 중동 국가들도 브릭스 가입했는데, 브릭스가 이제 사실은 뭐 브라질, 러시아 이런 이제 미국에 대항하는 친중 국가들 중심으로 모인 게 브릭스거든요. 근데 금 결제망 구축 본격화한다면서 이제 기사가 최근에 나왔었어요. 그래서 달러 의존도를 낮추는 이런 탈피 시도를 하는 이런 흐름들을 계속 보이고 있고, 사실상 달러 의존도도 제가 아까 보여드렸지만 67%대에서 어디까지 낮아졌다? 53%까지 낮아졌어요. 외환 보유고에서 이미 달러가 전 세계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많이 빠르게 낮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 추세로 계속 가게 되면 40% 선까지 가는 것도 금방인데, 이 정도 되면 달러 패권이 실질적으로 위협을 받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게는 이미 잠재적인 위협이 다가오고 있는 건 확실하기 때문에, 그래서 트럼프가 또 스테이블 코인으로 지금 전 세계를 다시 지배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 와중에 우리는 친중국가처럼 가고 있어요. 왜 그러냐? 한국은행에서 지금 금을 안 사고 있는데 지금 민주당 쪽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 포트폴리오의 유연화를 위해서 금을 매집하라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결국은 한국은행이 12년 만에 금을 다시 매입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현재 금 보유량을 확대하는 건 결국 간접적으로 친중 어떤 세력이다라는 걸 내보이는 신호이기도 하기 때문에 사실상 미국 입장에서 좋진 않죠. 왜 그러냐? 지금 전 세계에서 금을 사들이는 대부분의 국가들이 거의 다 친중 국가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금을 산다라는 거는 달러의 패권에 약간 간접적으로 도전할 거다라는 어떤 신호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게 좀 이제 미국 입장에서 별로 좋아하지 않을 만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런 어떤 경제 트렌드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가 더 중요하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상황 흘러가는 건 알겠는데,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 제가 봤을 때 우리가 지금 당장 10년 20년에 달러 절대 안 사라지죠. 달러가 구축해놓은 이 결제 시스템이 굉장히 견고하기 때문에 달러가 쉽게 무너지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달러의 현재 패권이 과거와 같은 패권은 아니에요. 옛날에 미국의 달러 패권이 이 정도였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약간 줄어들었다라는 거예요. 힘이 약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러한 트렌드에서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금이나 이런 금 외에 원자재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게 좋아요. 투자하는 데 있어서 뭐 주식을 투자할 때도 원자재 관련된 주식, 뭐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좀 투자 포트폴리오에 구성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엔이나 프랑, 달러의 이제 달러도 좋지만 달러만큼 또 이제 전 세계에서 안전자산으로 주목받는 화폐들이 있는데 엔화나 프랑 같은 것들을 담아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자재 관련주들도 주목하면 좋은데, 금이 올라가고 은이 올라가면 어차피 원자재들이 전반적으로 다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원자재 관련주들이 또 이런 이제 시국에서는 또 주목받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경제 위기 이후에 저는 이제 주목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대공황 터지고 나서 이제 주가가 바닥을 찍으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주목해 보시면 좋겠고, 특히 스위스 프랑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스위스는 정치 중립국인데다가 전 세계에서 인정하는 선진국이기 때문에 프랑이 굉장히 안정적인 통화로 이제 펀드 매니저들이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하이브리드 전 세계 패권 전쟁 속에서 위기와 기회가 지금 함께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지금 앞으로 우리가 대공황이 다가올 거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 경제 위기와 대공황 이후에 100년에 한 번 올 법한 이런 기회에 대한 내용들을 특별 무료 강의에서 제공해드려 볼까 합니다. 이번에는 종목까지 공개해드려 보려고 하는데 인도네시아 종목 하나랑 미국 종목 하나, 정말 크게 유망한 종목들을 두 개 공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구독자 25만 돌파 기념으로 최악의 위기, 최고의 기회라는 주제로 11월 27일 목요일 오후 9시 반에 저희 유튜브 라이브에서 이 내용 진행해 보겠습니다. 대공황이 앞으로 다가올 거고 그 대공황이 우리에게 왜 기회인지, 그 다음에 이런 상황일 때 폭등하는 종목들의 특징이 뭔지, 그리고 100배가 현실적으로 가능한 종목들이 어떤 게 있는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1577-0471로 월말 이렇게 문자 남기시면은 요 라이브 시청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고요. 아니면 일시 맞추셔서 라이브 입장해 주시면 되는데 까먹으실 수 있으시니까 월말 문자 남기시는 거 추천드릴게요.